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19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올 초 3월 달에 매수하자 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거를 금방 먹고, 그 다음에 10월 달에 매수하자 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걸 맞췄어요. 그랬더니 구독자분들이 와, 요번에도 이렇게 올라가는 타점 한 번만 더 짚어주면 안 되냐? 그래서 주가가 올라간다고 해서 비쌀 게 아니고 더 비싸게 팔 수 있으면 지금 주가도 괜찮은 거겠죠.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 구독자분들한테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잠깐 제가 오늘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제 방송 있죠. 12월 18일 거 어제 20시간 전에 게시했던 영상을 하나 재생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3월달과 10월달에 매수 타점 드렸다 했잖아요. 3월달 내용도 짚어보자면 3월달에도 신한투자증권 때문에 올라간다면서 34,000원에 3월 28일이나 핵심 포인트라며 짚어드렸던 영상을 8개월 전에 촬영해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안내해드리고, 나중에 9월 30일 날, 10월이 아니고 9월 30일이었네요. 이때 93,000원대 명절 이후에 올라갈 거라면서 매집을 2개월, 3개월 전에 여기 달력 클릭하면 몇 월 며칠인지 나오거든요. 9월 30일 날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자리를 짚어드릴 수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심지어 주가가 떨어지는 12월 5일 날부터 언제까지 떨어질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12월 18일 날 내용을 한번 재생해 볼 테니까 아이씨 어제부터 구독할 걸 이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구독하셔서 영상을 꾸준히 보러 오셨으면 좋겠는데 들어볼게요. 틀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좀 주제 넘지만 문제 하나만 실전처럼 내볼게요. 오늘 캔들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얘네들이 왜 매수했을까요? 오늘 매수한 18만 6천원의 가격대에서 더 비싸게 팔려고 매집했을까요? 아니면 오늘 매수한 거를 아래 호가로 던져서 어떻게든 싸게 매도하려고 매집했을까요? 저는 정답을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정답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를 겨우 수급 가지고 이따만치 상승할 것도 알았고 조정할 것도 알았던 사람이 이제부터 세력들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러면 슬슬 관심이 좀 가시죠. 이렇게 수급 가지고 매매할 수 있다는 걸 전파하기 때문에 채널명을 세력버스라고 쓰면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올라갈 수 있는 수급일 땐 올라간다고 분석하고, 조정할 수 있을 땐 조정할 거라 그러고, 더 살 수 있는 자리가 나오면 또라이처럼 더 사서라도 목표 주가까지 베팅해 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에이비엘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요즘 분위기 심상치 않죠. 알테오젠 얼른. 자, 여기까지 일단 들어볼게요. 그렇게 해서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까? 안 오르고 있습니까? 어제 세력이 수급을 줬거든요. 오르고 있죠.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집중하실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앞으로도 타점들을 잘 드려볼 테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를 아마 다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송 보러 오셨을 건데, 우리 지금 숙제가 뭐예요? 시간 지나서 비싸게 팔고 싶은데 얼마까지 올라갈까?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 중요합니다. 아니, 당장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변수가 생기면 목표 주가를 공부해 놓은 게 무색한가요? 아니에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그만 올라갔을 때 그럼 변수가 생겼죠. 목표 주가를 만약에 못 건든다면. 그래서 목표 주가를 공부해 놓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변수에 대처를 하려면요, 목표 주가를 선정하는 원리가 잘 돼 있으면 변수가 생겨도 우리는 이제 목표 주가는 세력의 습성 때문에 견제해 놓는 거고, 목표 주가 아슬아슬하게 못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세력들이 매도하는 걸 체크하면 목표 주가보다 빨리 파네? 그럼 여기서 일단 자르고 다시 좀 관망을 해볼까?가 되는 거예요. 지금 드린 말은 이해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이제 뭐라 부르냐면 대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응은 그때 변수가 생기면 미래에 우리가 참여해서 하면 될 일이고, 그 전에는 얼마까지 갈지 대략적으로 알고 있어야 뭐 더 사든 아니면은 목표 주가가 짧으면은 뭐 그만 매매하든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전제 조건은 그렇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내년 있죠. 26년 1분기에 호재가 뜰 게 최소 2개입니다. 최소 2가지 호재를 내포하고 있고, 그래서 ADC 테마로서 알테오젠의 기업 이전으로서 담도암 치료제로서 위암 1차 데이터 게시로부터 주가가 어떻게 반영될지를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말하니까 호재가 4가지인데, 그쵸? 그래서 우리 채널은 투자 기간이요, 내년 2에서 3월 정도는 돼야지 또 엄청난 파동이 한번 나올 거라 예측하고 있어요. 어떤 파동? 요렇게 3개월, 요렇게 3개월, 그 다음에 요렇게 3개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 매매하고 계시다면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요번 파동만 공부 같이 해보셔도 좋아요. 이번 파동 나오고 나면 다른 종목 매매할 수도 있고, 에이비엘바이오가 또 이 다음에 전망이 나오면은 그 전망대로 매매해 볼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수급인데, 우리가 목표가 부근에서 수급이 이탈하면 매도하는 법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지표 자체를 세력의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목표선이라 지어서 활용하고, 요런 다이아몬드 지표가 있으면은 파란색 화살표 지표가 뜰 때까지 또는 파란색 선을 계단형으로 차트가 만들어지는 거를 전제로 깔고 가거든요. 그러면서 타점이 나오잖아요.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타점이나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 나오면 매수하자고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으니까 영상 보러 오실 수 있게 미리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두시되 타점일 때 한 호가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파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항상 알려드리지만 대응을 해나갈 때는 한 호가라도 빨리 대응하는 게 좋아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도 드리고 있는데 오늘 구독하시면 최고예요. 왜냐면 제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는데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가지고 제가 에이비바이오를 사고 팔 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앞으로 우리가 3개월 정도 투자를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앞으로 변수들도 공부를 미리 해봐야죠. 자, 근데 목표 주가를 계산하는 법칙을 안 가르쳐드리고 예시도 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오늘 알려드릴 목표 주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과 강의하고 공부하는 예시를 준비해봤어요. 예시 잠깐 보고 오시고 목표 주가와 변수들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앞으로 3개월을 상상해 보세요. 지난번에 61선을 지지하고 올라간 사이클로부터 3개월일 수도 있는데 호재 일정 때문에 일단은 아직도 3개월이 남았다. 왜냐하면 내년 3월까지 호재가 나온다고 에이비엘바이오 ir 행사에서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좀 여유 있게는 둘 겁니다. 다만 10월 말부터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온 시점으로서는 2월까지 기대하는 주가가 하나 있어요. 계단형 상승을 완성하는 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계단형 상승이 나올 때는 아까 잠깐 등장했지만 예시에서도 나오고 에이비엘바이오에서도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파란색 선까지 올라간다. 이거를 계단형 상승의 요체로 받아들이신다면 오늘 목표 주가를 파란색 선으로 놓고 봐야겠죠. 오늘 캔들의 마우스 갖다 대면 네모 박스가 뜹니다. 12월 19일 날 네모 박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30만 3,680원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에다가 선을 한번 그어보는 거예요. 좋아. 요번에 계단형 상승이 나와서 한 2월, 3월 정도에 30만 원대 건들겠네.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주포는 신한과 외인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매수해주고 있어가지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인데 30만 원 갔을 때도 매수를 해주면 더 비싸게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세력이 매수를 30만 원대도 하면 더 비싸게 갈 거라 목표 주가는 수정을 해드릴 거예요. 그럴 때는 또 계단형 상승이 나오겠죠. 그런 변수들은 제가 그때그때 알려드릴 거고, 올라가는 중에 화살표 지표가 뜨거나 이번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했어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촬영하는 14시거든요. 지금 오후 2시인데 아까 12시 좀 넘어서 금리 인상 발표했거든요. 금리 인상 예상대로 0.25% 올렸는데 그러고 나서 증시가 어떻게 됐어요? 올라갔어요. 근데 혹시 매매 동향 잘 보셨나요? 요거를 설명하면 좀 내용이 딥해지는데 제가 정말 쉽게 하나 설명드릴게요. 요것만 받아들이시면은 변수가 좀 많기 때문에 오늘 지금 알려드리는 내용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일본이 금리 인상하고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지금 2시대에 일본 단위로 봐도 코스피에서 이탈이 있습니까? 매수가 있습니까? 이탈이 있어요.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해서 외국인들이 이탈을 많이 하면 원래는 증시가 밀려야 됩니다. 그거를 지금 누가 부양하고 있냐면 기관이 부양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밤에 미국장이 빠지거나 아니면은 다음 주 월요일 우리나라장이 빠지거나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에이비엘바이오 어제부터 올라간다고 했지만 오늘 올라간다고 뭐 다음 주부터 30만 원을 그냥 뭐 2, 3일 만에 찍을 것이냐, 그게 아니에요. 시간을 제가 길게 드리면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여러분들 에이비엘바이오는 세력이 매수를 해주고는 있어요. 근데 그게 매집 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떨어지는 거는 한도가 있고 지지자리가 생각보다 계속 유지가 되고 나중에 매집을 토대로 신규 시세가 나와가지고 목표하는 가격까지 갈 수도 있고, 목표하는 가격을 못 찍더라도 화살표가 지표가 나오면서 매도해야 되는 원리가 생길 수 있어요. 요런 것처럼 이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만 딱 보고 나서 나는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앞으로 3개월 동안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졸업했다! 이 하면서 혼자 매매하면은 여러분들 모르는, 아니 저도 모르는 변수들도 있기 때문에 매일 방송하거든요. 그래서 방송하면서 변수가 생기는 것들도 알려드리고 타점에 대해서 변경점이 있어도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구독하셔가지고 영상을 그래도 자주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저희 다음 주 월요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